아, 여러분 너무 좋네요. 이 조명, 온도, 습도, 경상북도, 울릉도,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 우리 땅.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쟤는 제 친구 아닙니다. 오, 기다려 기다려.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임마. 안 돼. 너 내일 피똥 싼다. 어, 진짜, 씨, 왜 화를 내고 그래? 아, 초식동물이구나. 여러분, 심심하니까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대안이 적힌 글씨가 보이시죠? 그리고 와인잔이 있고요. 자, 다 같이 셋, 둘, 하나. 짜잔!
와.
You know, Elliot? Life is really hard.
Good luck, now.
Can I touch your hair?
Yeah.
피똥 풀리네.
꽃도 이뻐, 네가 더 이뻐.
아, 빨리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인사하세요.
Bon retour.
<laughs>
Sophie.
Reposez-vous bien. Au revoir.
Allez.
Et ravi d'avoir fait ta connaissance.
먹어봐. <laughs> 먹어봐. <laughs> Bisous. See?
See you Thursday.
Yep. Take care. Bye bye. See you.
네, 오늘부로 가족들의 휴가가 끝이 났습니다. 그 말은 이제 한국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같다.
저희가 아무래도 요즘 가족들과 계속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단둘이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둘이서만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뭐 하려고?
저희가 지금 프랑스 남부의 몽플리에라는 도시에 있는데 저희가 여기서 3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코티냑이라는 작은 마을에 가볼까 합니다. 근데 그 마을이 특이한 게 11세기부터 그곳에 살던 사람들이 절벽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며칠 머물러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저희는 이 차를 훔쳐가지고 <laughs> 아니 말이 헛나왔어, 말이.
어머니, 죄송합니다.
설명 잘해라. 또 이상한 데로 빠지게 하지 말고.
조카. 조카. 라고. 어머니가 기차 30분 밀렸대. 사스가 프랑스.
아, 아저씨 들어가세요. 양보해 주잖아요.
와, 나 저렇게 눈치 없는 새끼도 처음 보네.
자.
마, 너 나 그 정도 여자로밖에 안 보니?
야, 여긴 진짜 버스 타고 못 오겠다.
사람 죽이고 머리 묻어도 모르겠다.
아, 저거네. 자, 일단 도착은 했는데 산을 올라야 됩니다. 근데 오자마자 맥주를 샀네요.
제일 필요한 거 샀지. 아, 근데 또 생각보다 마을 너무 커.
그치?
분위기 좋다. 배고파! 배고파!
어우, 똥냄새. 근데 마을이 이쁘니 향긋하네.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 저 절벽 쪽으로 가야 되니까.
아, 근데 여기
그니까 내일까지만 참으라니까 그거.
못 참아. 나 알코올 중독자거든.
저기네. 어?
와.
저 다 집인겨. 어?
그럼 우리도 거기서 잔 거야?
그치.
고양이.
너 고양이 좋아해?
응.
고양이는 너 싫대.
얼굴 왜 이렇게 귀엽냐?
예? 찌그러졌는데 얼굴이? 라이트북 맞았나? 아, 자고 일어났구나. 미안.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냐?
야, 이리 와. 아니.
너 샴푸 좀 바꿔. 너 엘라스틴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저기 있네, 사라야. 저기 집 있네.
야, 거기서 너가 잘 때 진짜 지적했다.
얘들아! 밥 먹어야지!
아, 창피해.
그렇게 그냥 떠났다. 아, 근데 궁금한 거 생겼는데, 저기 옛날 때 똥 싸고 어떻게 치웠냐?
어떤 거?
와, 아, 이게 다 집이구나. 이 절벽에다 지어놓은 집이네, 이게 다. 개꿀이네. 시공비 겁나 아꼈겠네.
아, 무서워.
어. 이거 올라가야 돼?
대체 어디야? 아니, 30분 동안 계속 올라갔는데 안 나와. 아, 여기는 아마 프랑스 일진들 대마하고 술 먹고.
다 동굴이니까 뭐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알아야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지. 야, 이거 골 때린다. 뭐야, 저 뭔데 따라와 계속. 오지마. 코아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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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만 봐도 여긴데. 이거 맞네. 이거네, 이거.
이거 계속
아, 진짜 그냥 완전 벽에, 절벽에다 만들어놨네, 집을. 사라, 근데 우리 차에 한 번 더 갔다 와야 돼.
왜?
짐 다 안 갖고 왔어. 빨리 들어가 봐. 궁금하다.
우와, 씨.
우와. 아, 예, 모기. 빨고 있었어. 아, 그래. 먹어라. 니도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우와. 샤워실.
아, 잠깐만.
와, 대박이다.
우와.
뭐 하는 곳이지, 여기?
뭐야, 뭐야. 아니, 그거 없지?
세탁기, 세탁실.
아.
아, 야, 진짜 완전 동굴인데, 그냥?
이거 뭘까?
아, 이게 또 방이야? 아, 또 방이네.
어이씨.
아, 이쁘네, 집.
아.
아, 야, 근데,
우와.
우와. 아, 침실.
우와, 봐봐.
뭐야, 이거? 와, 이것도 아.
러블리 침대? 우와, 씨.
아, 이렇게 해서 3층까지 있다. 아씨, 근데 모기 너무 많은데. 기부천사 되겠네, 밤에. 아, 이 부엌이고.
커피 있어.
아, 커피 있고.
야, 이거 공구리 얼마나 긴 거야?
싱크.
싱크야?
<laughs>
어, 귀여워.
아, 야, 여기 4층짜리 집이야. 오, 다락방.
어,
아, 뭐야.
안 돼.
아니, 여기 에어비앤비 집주인 성향이 좀 옷이 좀 안 해본 옷이신 것 같은데 좀 이쁜 거 좀 사주시지. 동굴에다가 나무만 이렇게 맞대 놓은 거네. 오케이, 어쨌든 집 구경 끝. 으이씨, 뜨거워라. 아, 오늘 하루 다 갔다 여기까지 오는데. 이거 보이십니까? 완전 이렇게 절벽입니다. 절벽과 이어진 집. 동굴에다가 집을 만든 거죠. view도 지렸고 나도 지렸고. 사라야, 내가 너한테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줄게.
응. 어떤 거?
동굴에서 요리를 해볼 수 있는 경험.
너 뒤진다.
아니, 피아노도 있네? 사라야, 내가 노래 한 곡 해줄까?
무슨 노래?
사람 몸무게 53kg.
맛있어?
안에다 모른 거야.
고추. 역시 고추 제일 맛있지. 대한아, 오랜만에 우리 둘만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너도 좋지? 야, 자냐? 씨발. 아구, 우리 초코 많이 졸렸지? 광견병 걸린 것처럼 그렇게 지랄 방황하더니 잠들어 버렸네. 아, 여러분 너무 좋네요. 이 조명, 온도, 습도, 경상북도, 울릉도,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 우리 땅. 자, 바로 시작해볼까? 좋았어, 영차.
근데 이 마을에서 1시간 떨어진 곳에 베르동 협곡이라고 있는데 유럽의 그랜드 캐니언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근데 그랜드 캐니언하고 좀 다른 점은 그 협곡 사이에 25km를 가로지르는 에메랄드 강이 있다 그래요. 거기서 카약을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너 카약 타본 적 있니?
어, 자주.
아, 진짜?
응.
어쨌든 1시간 정도를 달려서 그 카약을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이씨. 지리산 지렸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무시하냐? 야! 마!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자, 같이 가! 같이 가자고!
빨리 와!
사라야, 근데 추워서 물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 해병 아이가.
시바견이다, 시바견.
시바 시바. 야, 시바 이리 와.
아니, 근데 저 카누에 타면은 물에 빠졌다가 다시 탈 수 있나? 아, 물론 나는 괜찮은데 네가 탈라 그러면 흔들릴 것 같은데. 뒤집히거나.
너 진짜 죽을래 그냥? 아니 야.
<laughs>
그래, 나는 무거워.
사라가 요즘 프랑스에 와서 물 만난 물고기 마냥 막 먹어대더니 보기 좋아졌습니다.
거기 좋아졌다고? 그래, 나 그럼 100km까지 올라갈게.
100kg?
어.
100kg가 돼도 난 널 사랑할 거야. 나의 박살공주. 쟤는 뭐야? 일어나 임마. 어디서 감히 손님이 왔는데. 장사 잘하시네. 말투가 되게 요리조리.
예쁜 아저씨 이리 오세요. 예? 여기는 제일 싼 곳이에요. 제일 맛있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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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그만해.
왜?
적당히 해야 재밌지.
근데 이 사투리 너무 좋아.
나무 사투리야?
응.
프랑스에도 사투리가 있어?
있지? 좀 더 느리고 약간 충청도 사투리랑.
어. 아, 약간 이런 거. Bonjour.
<laughs> Bonjour.
Bonjour! <laughs> 가자! Let's go! 선장님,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네, 가시죠.
네. 진짜 하나도 안 도와주실 거예요?
좀 더 빨리빨리. 아, 운전 좀 제대로 해봐. <laughs> 그거 알아? 사람들이 다 나 쳐다보고 있어. 저 자식 뭐하는 자식이지? 그러면서.
아, 잘한다, 잘한다. 아니, 잘하진 않아. 여러분, 제 노예입니다. 너 이름이 없어. 아니다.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Tuesday로 하자. Tuesday 잘 좀 해봐. 아니, Tuesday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
아우, 조용히 좀 해. 선생님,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저 앞에요.
앞에.
네. 오늘 밥은 주시나요?
아니?
가자, Tuesday. 아, 물색깔 너무 이쁘다, 진짜로. 먹어볼까? 아, 로맨틱하네요.
네.
너 말고 우리 말고 다른 커플들. 여기 지금 전부 우리 빼고 다 로맨틱해.
야, 우리도 얼마나 로맨틱한데, 어? 아니야?
네가 입만 다물고 있으면 로맨틱해. 네 입이 청국장이야. 아! 아이고 아이고, 저기 보이십니까? 여자는 노 안 젓고 뒤에서 남자만 노 열심히 젓고 있네.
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내가 하고 있잖아.
아이, 저 앞에 정상적인 커플들, 어? 다 같이 노를 젓고 있잖아. 아니네. 저 뒤에 있는 여자는 젓는 척만 하고 있네. 야, 사라야, 너 근데 잘한다. 너 혼자서 여기까지 왔어.
저희 역주행 중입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응? 아, pardon. 야!
근데 이제 한국 가서 어떡하냐?
모르겠다. 곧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 집도 없는데 이제.
걱정이 많다.
잘 되겠지?
잘 되겠지. 저 멀리 닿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우리의 꿈, 게스트하우스. 잔잔한 강 위에 우리, 흐르는 강물이 우리를 바다로 데려다 줄 것만 같아요. 흐르는 강물에 온전히 우리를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잔잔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강물 역시 흐르다 보면 암초를 만나고 폭풍우를 만나게 되겠죠. 그때가 되면 강줄기는 빠르게 가기 위한 수단일 뿐 우리를 바다로 데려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결국 인생은 내가 짊어지는 짐이자 아무도 대신 져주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잔잔하고 평화로운 물줄기 위에 계속 노를 저어야만 하는 이유예요. 그만 울어. 나도 울고 싶다. 안 우네.
아, 저 사람 나보다 더 힘들구만. <laughs>
네, 저희는 오늘도 단둘이서 보내는 여행을 잘 보냈고요. 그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프랑스에서 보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프랑스 오기 전에 부득이하게 회사를 관두게 되었을 때 프랑스에서 앞으로에 대해 계획을 잘 짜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잘 쉬면서 생각해본 결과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게 될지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여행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저희의 과거 일하는 모습을 좋아해 주셨던 분들도 계시잖아요. 하지만 지금 당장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겠죠. 근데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 두 부류의 구독자분들 마음에 들만한 계획이라는 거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준비해 나가는 과정에서 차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나 먼저 자.